예, 떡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밥 혹은 뭐 아이들에게는 젖과 같습니다. 양식이라는 것이죠. 사람이 먹어야 살죠. 그래서 아기들도 배가 고프면 웁니다. 배가 고프다는 거죠. 어머니에게 먹을 것을 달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먹어야 사는 것은 뭐 다 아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딱 배가 고프면 알죠. 저는 뭐 배고픈 걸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이제 잘 먹어서 요즘 워낙 먹을 것이 많이 그런데 금식 기도를 해보시면 압니다. 금식 기도를 하면 한 3일쯤 지나면 내가 먹어본 모든 음식이 다 생각납니다. 저는 금식해보니까 처음에는 짜장면 생각나다가 그 다음에는 뭐 어릴 때 먹은 보리개떡까지 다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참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배가 고프고 굶주리면 먹을 것을 찾게 됩니다. 왜 먹어야 사니까. 그렇게 해서 뭐 먹지 않으면 죽죠. 예수님은 조금 전에 이제 광야에서 들판에서 베데스다 들판에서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5,000명을 먹이셨어요. 그러니까 5,000명을 먹고도 남게 기적을 행하신 거죠. 그 사람들이 굉장히 놀랐을 겁니다. 와, 저분 누구길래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느냐. 그리고 아마 그 제자들하고 가까이 있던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보리떡 5개를 가지고 축사하시고 나누어 주는데 계속해서 떡이 나오는 것을 너무 신기하고 좋잖아요. 그래서 뭐 옛말에 가난 구제는 나라도 못한다 그랬는데 이 먹을 것을 해결해 주면 무리들은 따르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이 떡을 준 것을 먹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그렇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떡을 먹은 사람들에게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이 주는 떡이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떡은 먹는 건데 내가 네 밥이가 이렇게 말하면 너 그냥 나를 우습게 보고 나를 먹는 놈이 그 포식자잖아요. 먹히는 사람은 그 밑에 있는 건데 그 예수님께서 내가 네 밥이다. 내가 떡이다. 너희가 나를 먹는다. 그럼 우리가 일반 세상의 관점으로는 잘 안 맞는 거예요. 그죠? 먹는 놈이 위에 있고 먹히는 사람은 밑에 있는 건데. 그런데 먹는 놈이 밑에 있고 먹히는 분이 위에 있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엄마죠, 엄마. 애기하고 엄마 관계를 보면은 엄마가 젖을 주죠. 애기는 먹죠. 그렇죠. 엄마를 생각하면 엄마는 내가 애기의 밥이죠. 그러니까 언제라도 애가 울면 엄마가 자기 젖을 줍니다. 그 엄마가 그걸 주죠. 6.25 동란 난리통에 뭐 사람들이 많이 죽고 했는데 제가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피난 가다가 애 울음소리가 들려서 가보니까 엄마는 죽었고 다리 밑에서만 죽어있고 그 애를 안고 죽었는데 애는 엄마 젖을 물고 있는데 젖이 안 나오니까 애가 울어요. 그래서 너무 안 되고 해서 엄마는 묻어주고 애는 데려가서 키웠어요. 나중에 이제 애가 커서 저희 부모님은 누구냐 뭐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키운 분들이 솔직히 가르쳤어요. 너희 아버지는 모르겠고 난리통에 엄마는 아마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었는데 그래도 애 젖을 물려서 애가 다리 밑에서 이제 울고 있어서 데려왔다. 우리 어머니 무덤이 어디 있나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무덤을 가르치니까 이 아이가 가서 거기서 그렇게 울면서 어머니 죽을 때까지 그렇게 내게 젖을 주시다가 죽으셨군요. 그렇게 했다. 그런 얘기 들은 게 있어요. 그게 어머니죠, 어머니. 자기가 죽어도 젖을 물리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제일 이해하려면 이게 이제 우리 어머니가 자기 젖을 가지고 먹이시고 했구나. 그걸 가지고 우리 자식들이 무슨 내가 더 너를 잡아먹었다 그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안 먹으면 죽으니까 생명의 양식을 그렇게 주신다고 말씀한 겁니다. 이제 배고프니까 먹었고 광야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배고프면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참 식욕이란 게 굉장한 겁니다. 저는 뭐 잘 먹는 편이었는데 요즘 조금 이제 집사람 아프고 나서부터는 조금 이렇게 입맛이 없어서 옛날만큼 잘 못 먹습니다. 그런데 목회를 하면은 제일 이제 처음에 목회할 때 힘들었던 때가 장례식장에 가서 이제 예배를 인도하고 나서 뭘 먹잖아요. 그럼 사람이 죽었는데 죽어도 우리가 먹어요. 먹어야 되고. 이렇게 이제 먹는다는 게 이렇게 참 이런 거구나. 처음에는 잘 못 먹겠더라고요. 제가 목회를 시작할 때는 뭐 장례식장에 가서 먹는다는 게 뭐 미안하기도 하고 막 여러 막 별별 감정이 다 있고 그렇죠. 근데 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때가 되면 먹어야 되는 거예요.
광야에서 이제 그 먹을 것을 해결해 주니까 너무 좋았는데 예수님이 대답하시는 말이 이거 말고 다른 양식이 있다. 하나님이 주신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다른 양식이 있다. 그러니까 더 좋은 건가? 보리떡 말고 더 좋은 거 하늘에서 내려오는 더 좋은 것인가? 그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배경에서는 딱 들으면 이게 만나죠. 만나. 하늘에서 뭐가 내려온다. 만나가 내려오면은 농사 지을 필요도 없고 그냥 아침에 가서 먹으면 되니까 편하다. 뭐 내가 수고 안 해도 되고 그렇게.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양식이 있다. 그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더 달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딱 하는 말이 이상한 말 하는 거예요. 내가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그죠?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그러니까 유대인이 갑자기 이제 뻥 찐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뭘 그걸 달라 했는데 자기가 떡이라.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니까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게 대하여 수군거려. 그렇죠. 이게 이제 애기들 같으면 딱 애기 같은 마음이면 대부분 이해했을 거예요. 아, 우리 어머니가 젖을 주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양식이 되는구나. 그렇죠. 저희가 이제 저는 그 고등학교 1학년 때 혼자 기도원에 처음 갔는데, 기도원에 기도하고 싶어서 기도원에 갔는데, 어머니가 이제 기도원에 가면 뭐 먹어야 되니까 그냥 밑반찬 같은 걸 잔뜩 사주시고, 그죠? 그리고 뭐 버너하고 이래서 밥은 해 먹고 뭐 그렇게 갔어요. 그때는 내가 해 먹어야 되니까. 요즘 아무도 그 밑반찬 사가거나 무슨 뭐 들고 가지 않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뭐 사 먹으면 되니까. 그죠? 다 있죠. 근데 이제 예수님이 이제 말씀하시겠죠. 우리가 음식을 먹는 방법이 다양히 있는데 예수님은 내가 바로 너희의 양식이다. 이걸 이제 애기들이 엄마한테 울기만 하면 준다. 이거를 이제 유대인들이 잘 이해를 못했어요. 아니, 먹는 거 말고 하늘에서 내려온 거는 만나였는데 만나 말고 또 자기를 우리가 먹어야 되느냐. 그러니까 너희가 서로 수군거리지 말아라. 그러면서 저 사람이 우리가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인데 뭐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이 이제 이해가 안 되니까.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그렇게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어느 순간 딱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바로 나의 양식이구나. 내 육신이 먹어야 사는 것처럼 내 영혼이 예수님을 먹지 아니하면 죽는구나. 여기 성찬식 지금 성찬대 해놨잖아요. 성찬식 할 때 우리 하는 게 뭡니까? 떡을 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살이다. 잔을 마시면서 이건 너희를 위한 내 피다. 그러니까 이 살과 피란 건 사람의 몸이 살과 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거든요. 표현하는 방식이. 거기다 좀 더 하면은 뭐 살과 뼈와 근육과 이렇게 표현하겠지만 살과 피란 말은 우리 몸이 이루어졌다는 건데, 예수님께서 자기를 먹어야 된다 그렇게 하셨는데, 그게 이제 어느 날 딱 깨달아지면, 아, 나는 날마다 밥을 먹고 물을 마시고 사는 것처럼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을 마시는 사람이구나. 그럼 어떻게 예수님 먹고 예수님 마시느냐? 이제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생명이다. 그렇게 예수님을 이제 요한복음에서 말하면 요한복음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렇게. 그래서 말씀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기록된 말씀이 있고 하나는 성육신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성육신 하신 말씀이고 성경은 기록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기록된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올 때 살아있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살아있는 말씀이 되면 이제 말을 하면 호흡이 나가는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함께 들어와서 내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혼의 양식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리라. 이제 자기 양식이라 해놓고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데 예수님께로 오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주시고 그 가르침을 들으면 그것이 양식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세상 사람은 책은 마음의 양식이다. 그 어떤 책을 읽느냐에 따라서 그 생각이 달라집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정치적으로나 이렇게 막 사상적으로 쫙 갈라져 있는 이유가 뭐냐? 그 배경에 다른 말이 들어간 거예요. 사람 어떤 존재인가? 인생 어떻게 해야 되냐? 그에 대해서 다 다른 게 들어간 거예요. 그 끝까지 가면 뭐냐면, 끝까지 가면, 아, 인생은 하나님 만드셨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이 복되다. 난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거다고. 다른 한쪽에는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라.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대로 그게 네 행복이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마귀가 그렇게 말한 거예요. 하나님 먹지 말아 해도 다 먹고 그럼 오히려 넌 행복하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예수님 가만히 천국에 계시면 좋은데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먹고 싶으면 먹고 하는데 왜 사람이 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렇게 하셨느냐. 그것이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사명이죠. 그것이 내 양식이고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너희도 나를 먹고 내가 너희 속에서 너희가 내 속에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걸 말한 겁니다. 이걸 이제 믿는다. 예수님 하신 말씀 믿으면 그때부터 말씀이 역사하는 겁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다 이해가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떤 말은 이 말씀 어렵구나. 이 말씀은 안 맞다. 내 생각에. 내가 생각하면 안 맞구나. 뭐 이런 말씀 하시나. 그런 게 있어요. <coughs> 예수님이 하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5,000명 먹인 거, 그런 것은 아무도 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요. 배고픈 사람이 먹을 걸 주고 능력을 행해서 먹을 걸 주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건 다 알아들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말이 약간 달라지는데 예수님이 그거 그만 먹고 나를 먹어라. 아니 자기를 어떻게 먹어? 우리 예수님 어떻게 먹느냐? 그럼 예수님이 내 말을 믿어라. 그럼 그 말이 다 이해가 돼야 믿지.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 말씀을 받아들이면 그때부터 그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좋은 땅에 뿌렸다고 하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인내로서 결실하는 자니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축하한다. 너 임신했다. 마리아가 무슨 뭐 축하할 일이, 처녀가 애를 가지는 게 무슨 축하할 일이냐. 그런데 마리아의 결론이 뭡니까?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마리아가 아기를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고 아기를 낳고 예수님이에요. 그래. 사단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만들어 먹을 수 있지만 그거 먹어서 뭐하게? 내가 그냥 뭐 목숨 부지하기 위해서 이 땅에 배고파서 뭐 먹으려고 온 사람이야. 그럼 내가 왜 40일 동안 광야에서 굶었느냐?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지금 예수님이 하신 겁니다. 결국은 너희들이 나를 따라다니면서 보리떡 먹고 배불러서 좋아하는데 그것 말고 나를 먹어라, 나를. 예수님이 어떻게 먹습니까? 내가 네게 이른 말이 바로 생명의 떡이다. 내가 네게 말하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받아들이고 인내로서 결실해라. 그 예수님 가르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예수님이 생명의 떡인 것을 믿으면 우리는 그 떡을 먹고 생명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믿는 마음을 주시길 바랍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구나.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바로 내 영혼의 양식이구나. 그렇게. 그걸 계속해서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라게 됩니다. 계속해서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녀를 낳게 됩니다. 그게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는 방법이죠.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만나도 표적이고 오병이어도 표적입니다. 그 표적의 핵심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이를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어떻게 먹을 수 있느냐? 그것은 내가 네게 이른 말이 생명이요 양식이라 했으니까 예수님을 마치 먹는 것처럼 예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영을 우리가 받고 예수님의 말씀이 시키는 대로 내가 행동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히틀러나 중국의 공산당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는 게 뭡니까? 애들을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키우겠다는 겁니다. 중국 공산당원들은 애가 18살인가 되기 전에는 종교교육을 하면 안 돼요. 공산당 교육만 합니다. 부모들이 그 신앙을 가르치는 것 때문에 잡혀가고 그렇게 합니다. 왜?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들 사람을 만들겠다는 거죠. 히틀러도 아이들을 모아놓고는 자기들 이념을 막 가르쳤습니다. 교육이 그렇게 중요한 거죠. 우리는 우리 영혼의 생명은 예수님께 있구나. 예수님을 먹어야 산다. 여러분이 굶어보면 압니다. 하나님 말씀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예배 참석하지도 않고 그렇게 굶어보면 아무리 믿음이 좋았던 사람도 흔들리고 영혼이 약해집니다. 반대로 하나님 말씀이 제대로 이해가 되고 그 말씀을 제대로 받기 시작하면 내 영혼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구나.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 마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을 뭐라고 하셨는지, 그분이 어떤 생명인지를 누리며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